예, 안녕하십니까. 송동에서 복숭아 재배하고 있는 이봉록입니다. 저는 지금 귀농한 지는 7년 됐고요. 복숭아 농사도 7년째 하고 있고, 지금 이 농장은 이제 제가 5년째 접어들고 있습니다. 교수님을 초청한 것은 그 병충해가 제일 걱정이 돼서, 예, 그 병충해 관리에 대해서 좀 많이 여쭙고자 신청을 한 겁니다.
네. 병충해. 병충해 이제 다른 부분들 이야기도 오늘 11월 벌써 이제 중순이 이제 넘었고 이제 11월 말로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11월하고 12월에 해야 될 일을 이제 쭉 말을 할 건데, 일단은 뭐 사장님이 병해충 먼저 <laughs> 이야기하셨으니까 병해충 먼저 이야기하고 다른 얘기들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최근에 복숭아에서 이제 가장 크게 우려되는 병이 이제 탄저병으로 이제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 그렇지만 과거에는 탄저병 이전에는 세균 구멍병이 병에서는 가장 이제 무서운 병이었어요. 우리 사장님도 세균 구멍병 방제는 이제 체계적으로 잘 하시는 것 같은데, 최근에 뭐 9월달, 10월달 그리고 최근까지 석회보르덱 하셨죠?
예, 예.
그럼 월 1회 정도 하신 건가요?
예, 이제 수확 끝나고 9월 달에 두 번 하고, 10월에 한 번 하고, 11월에 한 번 하고요.
제가 봐서는 거의 FM대로 굉장히 우수한 <laughs> 귀농 7년 차인데도 이게 세균 구멍병 방제는 굉장히 잘하신 것 같아요. 석회보르덱이 물론 이제 종합적인 살균제긴 합니다만은 석회보르덱이 뭐 탄저병에도 일부 효과가 있고 주는 이제 세균 구멍병인데, 근데 이제 가장 큰 부분이 이제 탄저병이거든요. 최근에 가장 큰 이슈가 된 게, 제가 올해 모니터링을 해보니까 올해 복숭아는 돈이 좀 되셨다는 그런 반응을 제가 많이 들었어요. 우리 사장님 어떠세요?
저도 이제 4년 차에 조금 뭐 금전적으로는 조금 되긴 했는데, 이제 초봄에 또 냉해 피해를 좀 보는 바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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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해 피해를 많이 받았어요? 여기가 약간 중산간지대도 여기도 냉해를 좀 많이.
예, 생각보다 냉해가 봄에
그러면 냉해 피해를 받은 이유가 혹시 이 품종들이 어떤 품종들이 주로 들어와 있나요?
지금 냉해 극조생종 쪽에서 조금 냉해 피해가 있었어요.
극조생. 혹시 그럼 그 품종들이 꽃가루가 있는 품종인가요?
네, 꽃가루는 갖고 있는데 냉해가 왔더라고요.
꽃가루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냉해 부분에 대해서는 차후에 이제 또 이야기를 해야 될 부분이고, 특히나 이제 꽃가루가 없는 품종들은 성목인데도 보험회사에서 이제 꼬리표를 달아서 이제 착과수를 이제 조사를 하잖아요.
네.
제가 저희 지역도 보니까 성목인데도 평균 착과수가 100개가 안 돼요. 80개? 그러니까 경봉이나 또 차돌 또 꽃가루가 없는 품종들은 특히나 이게 냉해도 냉해지만 수정이 안 돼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됩니다. 특히 복숭아가 심해요. 왜냐하면 사과나 다른 이제 과수 꽃이 개화가 늦게 되는 품종들보다는 복숭아가 개화 시기가 빠르잖아요. 다행히 올해는 개화 시기가 늦었는데도 의외로 올해 또 피해가 많아요.
남부 지역에서 여기 남원은 그래도 이제 뭐 저희 전남보다는 좀 위쪽에 있지만 올해는 저희도 만개 시기가 4월 10일에서 12일 정도, 아마 남원도 비슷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불과 2, 3년 전에는 4월 1일, 2일 정도로 올해보다 10일 이상 만개 시기가 빨라가지고 예, 앞으로 복숭아는 항상 이게 이제 상존하는 문제입니다.
빨랐었죠. 예.
그래서 그 부분은 그렇고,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복숭아 어떻게 보면 11월 달에 석회 보르데가 하셨으면 그건 이제 생육기 방제가 아니라 거의 동계 방제 수준이거든요. 시기적으로 봐서. 근데 이제 우리가 동계 방제하면 크게 이야기하는 게 이제 석회 유황합제, 석회 보르데. 이제 기계유제도 예전에 복숭아를 많이 했지만 기계유제는 오히려 이제 더 부작용이 많기 때문에 기계유제는 생략하고 유황합제하고 보르덱 살포하도록 하는데, 생육기 중에 아무리 체계적으로 방제를 작물 보호제 쓰고 하더라도 약 자체가 지금은 이제 잎이 다 떨어져 있잖아요. 잎이 있을 때는 약을 해도 약이 묻질 않아요. 특히나 가지 줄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생육기 방제보다도 동계 방제가 훨씬 더 중요한 상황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석회 보르덱은 아까 세균 구멍병 방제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석회 유황합제는 종합 살충 살균 역할도 하지만 어떻든 탄저병에 좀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잎이 다 떨어진 상황에서 과거에는 이제 11월 달 되면 밑거름하고 동계전정 해야 된다, 그 정도 생각을 하고 있었지 11월 달에 무슨 석회 유황합제를 하느냐 이런 얘기 했습니다. 근데 이제 기후가 변화되면서 상황이 많이 달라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봐서는 낙엽이 이제 거의 다 끝난 시점에서 낙엽이 앉았을 때는 유황합제를 하면 이제 잎이 피해를 받고 문제가 되겠지만 지금은 이제 유황합제를 하더라도 큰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봄에 3월 달에 방제를 한 번 더 하겠지만 11월 한 번 더 방제를 함으로 해서 훨씬 더 효과적인 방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지난해에도 탄저병이 5월 초에 저희 지역에 나왔거든요. 저희 화순은 5월 7일, 순창 같은 경우는 5월 8일, 제가 봐서는 남원도 제대로 예찰을 했으면 아마 5월 초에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탄저병이 여름에 나오는 병이 아니라 봄부터 일찍 나오는 병으로 이렇게 이제 바뀌었어요. 그래서 탄저병에 대해서 우리가 더 꼼꼼하게 하지 않으면 봉지 씌워놓고 나서 봉지 안에서 이제 탄저병 피해과들을 많이 발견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올해는 그럼 왜 돈이 됐을까? 올해는 장마가 너무 짧았어요.
예.
하루 이틀?
예.
그러다 보니까 장마가 왔을 때 비가 같이 오기 때문에 이제 탄저병이 확산이 되는데 올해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 하늘이 농가들을 도와준 거죠. 근데 이제 8월 지나고 나서 9월 달, 10월 달이 강우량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열매가 있는 농가들 같았으면 만생종 같은 경우는 탄저병이 꽤 피해가 나왔을 텐데 이제 열매가 없다 보니까 다들 안이하게 생각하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 탄저병 피해가 오래 없었어요. 근데요, 탄저병의 병원균을 저희가 조사를 해보면 토양에도 있지만 나무, 주 감염원은 나무 줄기예요. 특히나 이게 나무가 이제 5년차, 6년차, 7년차 되면서 나무 표피가 이제 들뜨거나 이렇게 이제 이런 상황이 되면 저게 다 병원균들이 다 잠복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조사를 해보면 5월 7일 날 탄저병 발견을 어디서 하냐면 주지 상단에 있는 열매를 적과하면서 보는 거예요. 땅에서 그러니까 이게 탄저병이 튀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주지나 부주지 결과지에 감염된데, 그런데 병원균들이 이 어린 과일에 바둑알보다 더 작은 열매에 이미 감염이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11월 달에 그런 방제를 잘 함으로 해서 올해 여름은 잘 났지만 가을에 비가 많이 오고 극한호우 여러 가지 그런 부분에서 감염이 많이 됐을 걸로 제가 봤을 때 우려가 됩니다. 그래서 내년도를 위해서 지금 11월 달에 이제 밑거름 퇴비하고 뭐 다른 일 없다 이렇게 놀지 마시고 석회유황합제를 제가 봐서는 이제 바람이 없는 날 3월 달에 우리 꼼꼼하게 방제하듯이 꼼꼼하게 앞면 뒷면 잘 묻도록 해주시고 전정을 하거나 이런 작업 순서로 가시면 내년도 복숭아 농사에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
그래서 올해 잘 하신 걸로 만족하지 마시고 내년도를 위해서 예, 앞으로는 석회 보르덱이 아니라 석회 유황합제, 우리 동계 방제용 석회 유황합제를 11월 달에 하시고 내년 3월 달에 보통 이게 남원도 한 3월 중순경 보통 석회 유황합제 하시잖아요.
한 번 더. 예. 예.
그때 가서 하시고 개화 직전에 석회 보르덱을 하시면 동계 방제가 훨씬 더 효과적으로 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떻게 한번 하실 의향이 있어요?
예. <laughs>
석회 보르덱까지 11월 달에 하셨는데 제가 봐서는 9월 달, 10월 달에 석회 보르덱을 그렇게 세 번 하셨으면 저는 11월 달에 석회 보르덱을 미리 알았으면 석회 보르덱 대신 제가 석회 유황합제만 한 번 더 하시도록 제가 권장을 했을 텐데 우리 사장님이 너무 열심히 귀농 7년 차인데도 복숭아 이렇게 동계방제를 이렇게 꼼꼼하게 하신 분은 처음 봅니다.
유황합제를.
굉장히 훌륭하게 잘 하신. 네. 어쨌든 석회 유황합제만 방제를 잘 하셔서 내년 생육기 방제는 또 이제 시기별로 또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그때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laughs>